네, 안녕하세요. 미니어처 사랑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음, 과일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지은꽃님이 주셨는데 지금 활동을 아주 안 하고 계셔서 이거 여기다가 유광바니쉬 발랐거든요. 오늘 과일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준비물은 저는 참 이쪽을 케이크판을 음, 저는 하루세린 점토를 사용하고 요즘 하루세린 점토를 사용하고 있는데 체코 쿠키 너무 너무 잘 돼서 쿠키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음, 너무 잘 돼서 좋아요. 이거, 이걸로 케이크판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 밀리오레 토핑 과일들을 준비해 주세요. 음, 과일들이 좀 많아서 지금 꺼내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책으로 할 네, 밀리오레 거를 거의 다 꺼낸 것 같네요. 거의 다 꺼낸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지금 이건 아빠 휴대폰이라서 제가 이거 아빠 휴대폰이 멈추 기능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빠 휴대폰을 했는데 이게 약간 그렇네요. 자, 거의 다 꺼냈죠? 네, 이제 이거를, 이거랑 이거를 사용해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핀셋이랑 유광 바니쉬, 아크릴 때, 그 다음에 어, 틀 할 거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붓도 필요해요. 네, 일단은 쭈글쭈글 케이크판을 만들, 케이크판을 만들 건데, 저는 과일 케이크를 음, 이게 진짜 좋아요. 입에 하길 잘한 것 같아. 이게 너무 촉감이 좋고 좋아서. 하루살이 점토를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아까워. 아니, 한 통이 더 있긴 해요. 근데 약간 아까우니까 이거를 여기 원형 틀에다가 지퍼백은 닫고요. 여기 원형 틀에다가 혹시 모르니까 아크릴 밀대를 준비하란 건데 아크릴 밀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네, 이렇게 해서 원형들을 다져주세요. 어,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다듬어주세요. 네, 이제 다 만들어주셨으면 이걸 빼주세요. 안 빼질 것 같아. 어떡해. 그냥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동그라미 원형을 할게요. 천사점토 같은 경우는 잘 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잘 안 되니까 이게 수제거든요. 음, 천정 같은 경우만 잘 되나 봐요. 그런가 봐요. 그쵸? 이거를 밀대로, 음, 밀대가 필요하겠네. 이번에는 얘게 필요 없네요. 이거를 밀대로 잘 해주시면서 해주셔야 되는데 꼭 밀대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냥 손으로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손으로 꾹꾹꾹꾹 눌러가면서 해주세요. 근데 제가 요즘 활동을 안 해요. 활동을 안 해서 그런데 활동을 하면 되게 인기가 많으면 좋겠는데 활동을 해도 인기가 많이 없네요. 구독자가 삼십삼 명이어도 많이 없어요. 음, 다 미니어처인들이 저 구독해주신 거잖아요. 어, 감사드려요. 일단은 이렇게 원형이 완성됐습니다. 원형이 완성됐죠. 네, 원형이 완성됐고요. 네, 이제는 여기다가 과일 장식들을 한번 올려볼 거예요. 이럴 때는 핀셋이 제일 필요하고 이건 많이 나중에 필요해요. 핀셋이 필요하죠? 일단은 과일들을 가지고 와볼게요. 네, 드디어 네, 드디어 다 꺼냈어요. 음, 별로 많지는 않는데 올라가면 이제 풍성해질 거예요. 아마도. 네, 오, 이게 안, 이게 안 말랐어. 찌글띠 케이크판에다가 이제 자기가 올려주세요. 저는 그냥 그니까 이렇게 꽂아주는 형식이거든요. 천정도 약간 섞여 있어서 금방 갈라질 거예요. 갈라지는 성격이 있긴 한데 많이 갈라지진 않아요. 나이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꽂아주고, 음, 그다음에 이런 거, 이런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고. 근데 이게 케이크판이 나중에 이렇게 다듬어 주셔야 돼요. 안 다듬어 주시면 안 돼요. 그래. 확실히 천점을 할 땐 잘 꽂혀져서 괜찮았는데 이렇게 콕 꽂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키위를 다 돌리고 이렇게 꽉 꽂아주셔야지. 그러면 이게 이상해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키위 해주고요. 이제부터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바니쉬도 다 칠했어요. 그쵸? 잘 튕겨져요. 이렇게 하르세린 점수도 이렇게 잘 튕겨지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레진을 발라줄 거예요. 왜냐하면 레진을 발라주면 이게 그, 이게, 그, 이제 코팅하는 것처럼 이렇게 벗겨지잖아요. 그래서 레진을 가지고 와볼게요. 레진을 섞을 준비물은요. 조그만 걸로 제가 중짜리 샀는데 완전 작죠. 에포시 주제 경화제 이거 레진 준비해주시고, 이거는 제가 덤이에요. 이거 덤 왔었는데 소스 섞을 숟가락 닦으면 이제 또 쓸 수 있죠. 그다음에 이쑤시개 이렇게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거랑 주제랑 경화제랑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셔야 돼요. 근데 지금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이래서 이걸 자르고 올게요. 네, 결국 특단의 조치를 내렸네요. 테이프를 딱 고정시키는 특단의 조치. 이렇게 평평하게 해주시고요. 음. 됐다. 이거를 이제 주제랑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세요. 제가 그때 이거를 똑같은 양으로, 경화제도 똑같은 양으로 해주시면 돼요. 제가 이 병을 열었었는데 그때 조금 느려서 지금 주제랑 경화제랑 어, 조금씩 없어지고 있어요. 제가 레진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서 다행인데 경화제는 왜 이렇게 많은 건가? 이 정도 해주시고요.